보리, 우리 보리 또 중양천에 왔어요. 중양천 강변북로 이정부향. 야, 보리야, 가자. 가자, 산책 가자. 그렇지, 가자. 가자. 강변북로. 이리 와. 안녕 해봐라, 보리야. 안녕 해봐. 야, 콩.
아니, 애기죠?
안녕. 애기 이제 이제 오 개월 안 됐어요.
예. 육 개월, 육 개월 때. 일로 와봐.
이제 사, 거의 칠 일 날이면 오 개월.
아,
야, 보리야, 이리 와봐.
아, 낯가리네.
응?
그지?
나 가리네.
아, 낯가려.
근데 이거는 원래 이래 지났네, 보니까.
아, 근데 아직 애기 때는 이제 천방지축 다 이제 사람이건 다 달려들죠.
야, 이거 진짜. 아니, 집에 원래 내가 태양이 달이 걔네 지금 일 년치 되는 애 있는데, 걔네도 저 태양이는 걔도 아예 안 돼.
네.
주인밖에 몰라. 근데 저 다리는 걔는 또 다 좋아.
아, 그렇죠.
사람 다 따라.
예, 원래 새끼 때는 사람을 자르는데, 아, 근데 이제 일, 년 되면은, 일 년 되고 이제 그 사람이랑만 다니고 밥만 먹고 교감하면은 이제 그 사람밖에 몰라요.
그것도 너무 따라도 큰 일이 돼. 일 년 됐는데도 그랬다고. 그러니까.
한 집에서도.
아니, 근데 나가면 다 좋아, 걔는. 야, 인사해라, 안녕 하면 쫙 갖고 그러는데.
아, 근데 얘는 되게 낯가려.
얘는 안 그래.
그죠?
아니, 그 태양이라는 애도 안 그래.
놀랬지?
걔는 누구도 안 그래. 어.
어, 싫어. 알았어, 알았어.
근데 이, 이 혈통이 그렇더라고. 얘네 혈통 있잖아요. 얘하고 태양이 다 같은 혈통이거든.
얘 찌들개잖아요.
예. 같은, 걔네는 블레탄인데, 근데 얘네, 얘네 혈통이가 그 사람은 그렇게 안 따라.
음. 얘는, 황- 얘는 황구고. 어, 그랬어. 아유, 생긴 거는 참, 참 잘생겼네요.
이게 원래 이, 이
얘 순놈이에요, 암놈이에요?
잘생겼어요. 암놈이지.
아유, 잘생겼다. 일로.
암놈인데 이 애비가 어마어마해요.
음.
얘 애비 저기, 야,
아이,
흑호, 애, 애비가 저기 뭐지?
<laughs>
야,
아유, 원래 이게, 예, 잘생겼어, 진짜.
잘생겼어. 음, 야, 얘도 딱 순놈 같잖아. 보면, 어?
예,
국호, 국호야, 애비. 얘 할아버지 노민이라고 국경 혈통에 유명한 게요.
예. 음.
노민이. 종자개인데 오래됐어. 근데, 근데 주인 보디가드야. 이래와서 옆에 누가 주인 건드리면 그냥 확 달려들어. 예.
그거 이제 삼 년 이상 키웠을 때 딱 그런 거 이제 얘네들이 발이 되죠.
야, 이리 와. 예.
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됐어, 됐어. 너 놀, 놀 때 놀아. 예, 관심 안 가질게.
<laughs> 얘는 그렇네.
놀아, 놀아. 예.
이것도 큰일이야. 아예 근데, 어, 딱 주인만 원래 그래야지.
아니, 큰일은 아니에요. 원래 자기만 따르는 게 되게 좋죠.
예. 근데 저 다리는 걔는, 아이, 너무 또 그래. 그것도 또 그렇대. 가다가 사람 그냥 막 손도 이래 가잖아.
어이구, 어이구, 어이구 하면은 막, 그렇죠. 그럼, 예.
손 뭐 핸드폰 지고 가면 가, 가서 뭔가 또 궁금해하고 어떤 사람 놀란단 말이야. 그 다음에 좋아하면 더 또 날리고 더 또 매달리고 일 년 됐는데도 그래. 아이.
성격이 너무 그렇더라.
아니, 또 그런 맛도 있어야죠.
그래, <laughs> 그, 그래.
그런 맛도 있어야죠.
그래야 나가, 아니, 걔는, 어, 이러면 어디가 인기 없지.
너, 너무 낯가리고 또 그런 것보다, 그러니까 산책, 산책 다닐 때 누구든 반겨주는 애들, 그러면은 다 인기 많죠.
이러면 다 싫어하는데. 어, 그렇지. 걔가 그렇다고. 어디 나가면,
아니, 생긴 거는 얘 몰라. 걔는 못 봤는데 얘는 참 잘생겼네요.
야?
예.
그렇지. 어디 뭐 남을 할 데 없잖아요.
어. 잘생겼죠.
예. 이 요즘에 황구들 보면 저 검은 색이 들어간 게 많아.
그렇죠. 걔네, 저거, 네, 쟤네들이랑 이제 저거 돼가지고.
검은 털이. 예. 예.
그렇죠.
근데 얘는 쫄 황구거든.
알았어.
이게 검은색이 없잖아요.
네.
그리고 이제 이 보면 이 황색도 있잖아요. 이 지금 이건 지금 뱃속의 털이거든. 털갈이 하게 되면, 털갈이 하면 어떤 게 나오는가 하면 황소처럼 진하고 뻘건 황색이요.
털갈이 지금 하고 있잖아요, 지금. 아, 그, 아, 아.
멋있어. 그게 멋있잖아요. 벌, 벌거벌건 황색이고 황, 황소처럼.
알았어. 안 쳐다볼게. 쳐다본다고 또.
예.
그, 알았어, 임마. 안 나, 안 봐.
어, 자.